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 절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정말로 미워하시고 멸하시기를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은 하나님의 공의로는 멸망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 그 사람이 어디 없느냐 라고 물으십니다. 인자야, 탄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탄식하라. 그들의 목전에서 슬피 탄식하라. 누군가 이스라엘을 위한 탄식을 듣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시 돌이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듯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한 선지자의 기도의 탄식을 들으시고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아모스 칠 장 일 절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시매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이 땅의 죄를 사하소서. 이 땅의 주의 백성들이 너무 연약하고 미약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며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에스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에스라들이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에스라들의 통곡과 회개의 기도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통곡하며 기도함으로 다시 한번 이 땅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그러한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행해지고 있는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들을 핍박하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사람의 방법으로 막고 있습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 나의 정욕을 위한 일들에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였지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경홀히 여겼음을 회개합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땅에서 다시 한번 거룩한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자녀들이 거룩한 예배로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 땅을 멸하지 못하게 하는 긍휼을 입는 기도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과 이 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